대구 최대 규모의 재가 요양기관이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수억 원의 보조금을 부정하게 타내고 타인 명의로 또 다른 요양기관을 개설해 법적 규제를 빠져나갔다는 보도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이 요양기관에서는 불법 의혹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인들을 유치하기 위해 불법인 자부담 공짜 판촉까지 하면서 보조금 부정수급의 악순환을 초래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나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설립한 지 2년여 만에 등록된 요양보호사만 400여 명으로 급성장한 재가요양기관. 이처럼 단기간에 몸집을 키울 수 있었던 이유로는 수급자의 자부담금을 받지 않는 이른바 공짜 판촉이 꼽히고 있습니다.
안 내도 된다고 하면서 소개를 하더라고 그쪽에서. 나도 그런 것도 어째 돌아가는 법도 그런 것도 모르고 그랬어.
그런데 노인장기요양법은 재가요양기관 이용자의 경우 전체 요양비의 85%는 건강보험공단이 지원을 하고 나머지 15%는 수급자가 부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요양기관의 자부담금 공짜 판촉은 불법입니다. 또 노인장기요양법에는 전체 요양비의 87%를 요양보호사의 급여로 우선 책정하고 나머지 13%는 요양기관 운영비로 쓸 수 있게 했는데 노인 한 명을 유치할 때마다 요양기관이 전체 요양비의 13%를 확보하는 만큼 더 많은 수급자 유치를 위해 자부담 공짜 판촉을 해온 것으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이는 요양보호사의 수당 축소와 수급자 서비스질 저하로 이어지고 결국 보조금 부정수급 등 불법 행위까지 초래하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자부담에 해당하는 것만큼은 축소된 재정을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바로 인건비 지출이라든지 다른 서비스 비용을 줄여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요양기관들의 출혈 경쟁과 각종 불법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자부담 공짜 판촉을 근절하기 위해 제도 강화가 시급합니다. KBS 뉴스 이나라입니다.